도심을 가르는 매연빛 저녁 노을이 가라앉을 무렵 서울 잠실 일대의 엘이디 광고판들이 일제히 한 인물의 얼굴로 물들었다. 채도가 다른 분홍이 번갈아 점멸하며 비춘 이름, 빈예서. 십 초마다 교차 재생되는 뷰티 식품 패션 전자 환경 캠페인 광고 다섯 편이 동시에 노출되자 교통정보 전광판이 단숨에 마비됐다는 소식까지 돌았다. 그 순간이야말로 광고 황제라는 호칭이 시스템적으로 업데이트된 시점이었다. 불과 삼 년 전만 해도 이 영토의 지배자는 단연 임영웅이었다. 믿고 부르는 모델의 대명사답게 황금색 도장을 찍어가며 업계를 점령하던 그의 왕좌는 공고해 보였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여름, 재편 버튼은 예고 없이 눌렸고 새로운 알파 코드를 품은 플레이어가 시장의 알고리즘을 다시 작성해버렸다. 팬들은 웃으며 언니, 캐프 한 편 나오면 파도가 칠 번 친다고 하더니 이제는 쓰나미네라 농담했지만 업계는 전투 상태였다. 광고 대행사 미팅룸에는 두꺼운 보고서 대신 빈예서 영상 클립이 무한 루프로 돌았고 임원들의 태블릿에는 Z세대 인터랙티브 브랜드 충성도 곡선과 샌드서클 구매 전환율 같은 대시보드가 겹쳐 띄워졌다. 데이터가 말하는 건 분명했다. 구십 초짜리 웹 영화 같은 광고를 본 소비자가 칠십이 시간 이내 브랜드 앱을 열어본 확률이 사십삼 퍼센트 상승했고 실제 장바구니 결제까지 이어진 비율도 두 배를 넘겼다는 것. 시청과 구매 사이의 신경다발, 길명 히든 신경가소성을 자극하는 키워드가 바로 빈예서 효과였다. 그녀는 싱어송라이터로 데뷔해 오에스티와 예능을 종횡무진하며 얼굴을 알렸지만 광고 분야에선 한때 아직은 소형 브랜드가 좋아할 이미지라는 평가를 받았다. 전환점은 공존 페스티벌 캠페인이었다. 플라스틱 용기를 종이로 교체하면 에이아이가 나무를 가상으로 심어주고 에스엔에스 해시태그가 일정량 넘어가면 실제 묘목을 산악도로에 심겠다는 크라우드 그린 프로젝트. 빈예서는 브랜드 모델이 아니라 파일럿 크루로 참여해 울퉁불퉁한 산길을 걸었고 투박한 작업복 차림의 맨얼굴로 카메라를 향해 소리 없는 공기를 들을 준비됐어요 라고 물었다. 그 팔 초짜리 신경핑퐁이 소비자의 뇌에 직관적 도장을 찍었다. 이건 광고가 아니라 선언이야. 구독은 클릭이 아닌 약속처럼 눌렸다. 이후 빈예서는 단가를 올리기보다 스토리 총연출권을 요구했다. 아무리 큰 제안서라도 시나리오가 소비자에게 용기를 줄 수 있느냐라는 단 하나의 질문을 통과하지 못하면 계약서는 찢겼다. 현장에선 무모한 결단으로 보였지만 아이러니컬하게도 이 선별적 거절이 신뢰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렸다. 광고 속 컨셉과 실제 행보가 오차 없이 맞아떨어지는 순간 브랜드도 소비자도 한 호흡에 들어왔다.
그러니까 광고주가 보기엔 갖고 싶지만 구하기 힘든, 그래서 더 값진 존재가 된 셈이다. 반면 임영웅의 강점은 일관성과 범용성에 있었다. 생활 밀착형 캠페인을 맡기면 누구보다 설득력이 높았고 팬덤 결집력 또한 독보적이었지만 정밀 타겟팅 시대를 맞아 과포화된 메시지 가운데 경쟁력 있는 변주를 요구받았다. 물론 그는 청량한 미소와 건실한 이미지를 앞세워 여전히 굵직한 광고를 사수하고 있지만 새로움이라는 잉크를 빨아들이는 시장의 속도를 따라잡기 위해 여러 파일럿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라는 후문이다. 브랜드 리뉴얼 론칭쇼에서 부활 공연을 기획한다거나 팬덤 데이터를 활용해 실시간 주문형 영상 메시지를 만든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왔다. 고정된 왕좌에서 내려와 춤을 추려면 보폭이 클수록 관성은 크다. 그가 선택할 다음 스텝이 궁금할 수밖에 없다. 광고 생태계 전반에도 도미노처럼 파장이 일어났다. 과거엔 가성비 높은 단일 스타를 전속으로 잡아두고 과시형 소비를 부추겼다면 이제는 리스크 분산형 멀티캐스팅과 같이 지향 프로그램식 광고가 대세다. 소비자는 슬로건보다 행동 데이터를 본다. 모델이 브랜드 가치에서 이탈하는 순간 해직 키워드 검색량이 실시간으로 그래프를 찌르기 때문이다. 여기서 빈예서가 증명한 건 선택의 최소화로 신뢰의 극대화를 얻는 법칙이다. 적게 나오더라도 임팩트 있게 남는 광고는 소비자 입장에서 번아웃되지 않는 감정 휴식처가 된다. 흥미로운 점은 빈예서의 팬덤 구조다. 수많은 셀러브리티가 팬카페, 디스코드, 인스타디엠으로 분산된 채널을 운영하지만 그녀의 팬덤 핑크폴라리스는 자체 투표로 정한 칠 일 집중 소통제를 실행한다. 일주일에 한 번 정해진 시간 구십 분 동안만 라이브 피드와 채팅이 열리며 그 외의 시간에는 팬덤 내부 게시판이 암전 모드로 잠긴다. 이 실험적 디지털 안식일은 오히려 팬들의 결속력을 키웠고 브랜드는 그 구십 분에 맞춰 인터랙티브 쿠폰을 투척해 이득을 본다. 광고사가 전망하길 빈예서는 스스로 팬덤 데이터 스튜디오를 운영하는 스타라는 것. 그러니까 광고주가 제안서를 들고 가면 이 스타는 소비자 인사이트를 되묻는 쪽이다. 그러나 모든 전환에는 섀도우가 따른다. 급부상 뒤에는 가격 왜곡 논란이 스멀거렸다. 일부 중견 브랜드는 추가 촬영 요청 한 신에 일억 원이 책정됐다는 소문을 흘렸고 광고 대행사 사이에서 예서 프리미엄이 과열됐다는 메신저 캡처가 은밀히 돌았다. 이에 대해 빈예서 측은 가산되는 것은 비용이 아니라 완성도라며 계약서엔 납기가 아닌 tipping point가 적시된다고 반박했다. 실제로 그녀가 참여한 화장품 광고는 원본 삼십 초 영상이 공개된 뒤 삼 주 동안 소셜 리액션 데이터를 모아 편집본을 다시 내보내는 방식으로 두 차례 바이럴을 일으켰다.
같은 삼십 초 론칭 광고라도 이야기 구조를 소비자 응답에 따라 재생산한다는 점이 새로운 지점이었다. 음악 엔터 업계 또한 이를 지켜보고 있다. 과거 씨에프는 본업의 부가 수입 정도로 여겨졌다면 이제는 본업의 가치 서포터 역할로 격상됐다. 빈예서는 이를 더 과감하게 활용. 싱글을 낼 때마다 앨범 콘셉트를 다섯 브랜드와 맞춤 서사로 묶는다. 예를 들어 이별 발라드가 테마인 문다이버앤 저칼로리 라거 맥주 광고가, 새로운 시작을 노래한 블루만에는 홈 인테리어 브랜드 광고가 동행하는 식이다. 엠브이 후반부 제품 노출조차 극적 화자의 행동선에 녹아있기 때문에 광고인지 뮤비인지 분간이 안 간다는 반응이 재미 요소로 전환된다. 이 변화의 상징적 사건이 지난 사월 강원도 양양 해변에서 열린 루나틴에지 서핑 챌린지였다. 스폰서는 친환경 서핑보드 스타트업. 주체는 신생에너지 기업. 여기서 빈예서는 홍보 모델이 아닌 서핑 코치로 등장했다. 잠망경처럼 길게 솟은 카메라 리그가 파도를 넘나들 때마다 실시간으로 촬영된 서핑 장면이 모니터링 부스에 전송되고 그 자리에서 에이아이가 서핑보드 각도를 분석해 보드 디자인 피드백을 작성했다. 관중은 곧 연구원이 되고 소비자는 공동 개발자가 된 것이다. 빈예서와 브랜드가 시연한 건 광고를 뛰어넘어 알앤디 파트너십으로 진화한 모델 브랜드 관계였다. 이 서핑보드의 최종 생산분은 삼만 개 한정인데 예약만 마흔여덟 시간 만에 전량 매진됐다. 임영웅도 가만있지 않았다. 안정감은 그의 무기였지만 칠월부터는 완전히 다른 이미지를 꺼내들었다. 무채색 수트를 벗고 다채로운 techwear를 입은 그가 큐알코드를 프린트한 전단을 직접 건네는 게릴라 캠페인을 진행한 것이다. 큐알코드를 찍으면 그가 녹음한 스물한 가지 에이에스엠알 버전에 따라 custom 비지엠이 플레이되고 소비자가 명상 상태로 진입하면 건강식품 할인 쿠폰이 자동 발급된다. 건강관리는 귀로도 할 수 있다는 아이디어는 들리지 않는 영역까지 잡아내려는 도전이었다. 팬덤은 해당 캠페인을 힐링 콘셉트라 명명하며 호응했지만 지나치게 복잡한 단계 탓에 오십 대 이상 소비자의 참여율이 낮았다는 분석도 있었다. 그럼에도 그의 변신은 향후 시장 경쟁에 시사하는 바가 컸다. 스타가 굳이 영역을 고수하지 않아도 된다는 걸 몸소 입증했기 때문이다. 업계 전문가들은 지금을 new changeover라 부른다. 과거 광고 시장이 주목한 건 브랜드와 스타 양자 관계였다면 현재는 스타 좌우 쌍방향 화살표 브랜드 좌우 쌍방향 화살표 팬덤 삼각구조가 실시간으로 회전하며 가치 흐름을 만든다.
정답은 오늘의 허들이 되고 오늘의 실험은 내일의 표준이 된다. 빈예서는 그 지점에서 브랜드 노매드로 불린다. 어느 한 기업과 결혼하지 않고 프로젝트마다 다른 조직과 프랙탈처럼 맞물려 성장 곡선을 그린다. 이를 두고 일부에선 전속의 무력화라며 우려하지만 팬덤은 브랜드 전환이 잦아도 가치관성이 유지된다면 지루함보다 호기심이 앞선다며 환호한다. 나아가 광고 정부 지원 정책도 변화 조짐을 보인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최근 디지털 시네마틱 광고 플랫폼을 구축해 스타 중소기업 매칭을 돕고 콘텐츠 투자 리스크를 공유하는 파일럿 제도를 발표했다. 발표회 현장에는 빈예서, 임영웅 양측 관계자가 모두 초대됐는데 두 스타는 나란히 포토월에 서서 경쟁은 시장을 키우는 비료라고 입을 모았다. 아이러니컬하게도 서로 다른 방식으로 팬덤과 교감하는 두 사람이 결국 한 무대 위에서 광고 생태계의 공동 촉매 역할을 확인한 셈이다. 결국 핵심은 이야기의 감정을 투여하는 방식이다. 빈예서는 광고는 십오 초짜리 드라마라 말한다. 브랜드가 낯선 언어로 소비자를 설득하려 드는 순간 시청자는 화면 밖으로 걸어나간다. 반면 스타가 자기 경험을 빌려 브랜드 가치를 삶의 서사로 전환하면 광고는 이 차 창작의 신호탄이 된다. 팬들은 그 광고의 자막을 만들고 재편집 영상을 올리고 패러디 짤로 유통하는 과정을 통해 목소리를 얻는다. 이렇게 탄생한 fan-made 광고 이 차 파도는 실제 매출 rollover 곡선을 십칠 퍼센트 이상 끌어올리는 것으로 나타났다. 그래서 빈예서는 최근 오픈 스토리보드 프로젝트를 시작했다. 브랜드와 팬덤 그리고 시청자 일반이 동시에 기획 단계에 참여해 캐릭터, 음악, 색 보정까지 제안하는 crowd art room을 연 것이다. 정식 촬영 전 수백 명의 참여자가 로고를 남기면 에이아이가 그 패턴을 학습해 collective 감정선으로 변환하고 감독은 그 데이터를 시나리오에 녹인다. 일 차로 완성된 패션 브랜드 광고는 촬영본만 칠 테라바이트, 최종 공개본 이십팔 초. 전통적 촬영 세팅을 기준으로 하면 비용과 시간이 몇 배나 드는 미친 프로세스지만 참여 경험이 소비자에게 고스란히 구매 동기로 귀결됐다. 온라인 스토어는 서버 과부하로 수차례 지연을 겪었고 오프라인 매장은 예서 착장 그대로 주세요라는 주문이 이어졌다. 한편 광고주 협회는 모델 갓도라는 신조어를 회의록에 올려두었다. 신이 된 모델, 즉 브랜드를 넘어 문화 규칙을 조정하는 영향력자를 의미한다. 이 표현은 긍정과 부정이 반반이다. 시장을 혁신한다는 긍정, 그리고 과도한 종속이 초래할 부정. 균형을 잡기 위해 협회는 모델 브랜드 상생 가이드라인을 마련 중이다.
스타가 광고를 통해 사회적 이슈에 목소리를 내는 경우 브랜드는 그 담론을 서포트할 책임이 있다는 조항이 핵심이다. 빈예서가 세운 공존 페스티벌 모델이 이를 선취한 셈이다. 광고는 결국 사회와의 계약이기 때문이다. 결국 소비자가 결정한다. 스킵 버튼이 아닌 플레이리스트 속에서 그들의 터치 한 번이 스타의 서사를 확장한다. 그리고 그 서사는 브랜드 가치를 넘어 문학에 심지어 정책 입안까지 흔드는 믿음이 된다. 지금 이 순간에도 지하철 행선 안내 스크린에는 빈예서의 실시간 광고가 십오 초마다 업데이트되고 임영웅의 힐링 에스마온 출근길 이어폰 속에 번갈아 재생된다. 그리고 우리는 어느새 그 광고를 기억이 아니라 경험으로 받아들이고 있다. 경험은 곧 선택이 되고 선택은 시장을 바꾼다. 요동치는 광고 생태계 한복판. 두 스타가 만들어낼 다음 장면이 어떤 감정의 주파수를 울릴지 모든 눈과 귀가 재생 버튼 위에 포개져 있다.